돈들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그 특별한 것, 세상에 없는 것들을 찾아다니며 그것을 찾아낸 사람들에게 성공과 부를 선물하고 이런 이들을 가리켜 우리는 성공한 부자라 일컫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매우 특별한 그들만의 능력이 있는데 돈이 무엇 때문에 모이고 무엇을 했을 때 돈이 가장 좋아하는가를 정확히 인지하고 또한 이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본능에 가까운 그들만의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는 자신들의 삶이 정체되거나 정지되어 있는 상태를 극도로 싫어하고 심지어 자신의 삶이 정체되려고 하는 그 전조현상까지도 무척 예민하게 반응하는 데 있습니다. 160조 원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워렌 버핏이 92세 고령임에도 여전히 일에 매진하는 것은 이 때문일 것입니다. 정체되지 않고 매순간 정진하려는 이 특징들 때문에 자연스럽게 세상의 트렌드에 주목함은 물론 그렇게 함으로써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는 것이고 이를 현실화시키도록 즉각적인 행동이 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성공한 이들은 이 아이디어가 세상에 미칠 영향의 파장까지 매우 구체적으로 고려하는데 이때 돈이 이를 얼마나 좋아할 것인가를 함께 염두에 둡니다. 성공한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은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들을 모방하고 내 것으로 만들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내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을 놓치지 않고 주목하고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훈련하고 동시에 이 현상들이 나에게 직간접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다각도로 그리고 매우 주도 면밀하게 살피는 것입니다. 이는 부자들이 경제신문과 경제뉴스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과도 그 끝이 맞닿아 있는데 저의 경우 코로나가 터진 직후 세상에 잘 알려져 있지 않았던 한 사실에 주목함으로써 코로나가 발발하고 두 달이 채 안 되던 때 모든 오프라인 매장을 철수하고 온라인 쇼핑몰 사업으로 바로 전환시킴으로써 당시에 입어야만 했던 그 막대한 손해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제가 주목했던 그 사실은 코로나가 발발한 지 한 달이 채 지나지도 않았음에도 세계 각국에서 82개나 되는 코로나 변종들이 발견되었다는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서였습니다. 정확히 그 변종들 때문인지는 확인된 바가 없지만 3년이 되어가는 지금까지도 우리는 코로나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성공하는 사람들만의 두 번째 특징은 성취 가능한 목표로 스스로의 행운을 만들어내는 그들만의 능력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적 삶을 위해 무엇을 먼저 해야 하고 이를 위해 어떻게 얼마나 얼마 동안 집중해야 성과를 낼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목표로 만들고 이를 실행해 나갑니다. 이때 성공한 사람들이 목표를 설정할 때 가장 신경 쓰는 것은 자신이 낼 수 있는 능력의 최대치의 20에서 26% 이상의 목표로 목표의 달성치를 세우는 것인데, 이를 이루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최대치의 노력의 과정에서 행운과 성공들이 더 빨리 자신들에게 찾아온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고, 또한 그 과정에서 자신이 한 단계 더 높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헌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이 지점이 바로 성공과 실패, 성공한 삶과 실패한 삶이 극명히 갈린다는 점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결과에서 자신의 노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 노력했음에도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한 경우라 할지라도 승패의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다음의 성공을 위한 긍정적 발판으로 여기고 다음의 목표를 바로 설정하고 도전에 임하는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오직 자신이 기울였던 노력들과 시간 그리고 그 정성들, 그 과정에만 집착하고 기대했던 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은 경우엔 해도 안 되는구나 라고 하며 급 좌절하여 지금껏 기울여왔던 모든 노력들을 포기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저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어 갈 때마다 하는 생각 습관의 루틴이 있습니다. 만약 3만 개 이상의 계단으로 이루어진 산을 오르려 한다면 까마득한 정상을 바라보며 그 아득함에 압도되는 대신 계단 하나하나를 오를 때마다 자세에 집중하여 대퇴근과 대둔근에 전해지는 긍정적인 효과에 집중하여 계단을 하나씩 오를 때마다 나의 몸에 전해지는 그 효과들에 더 몰입하는데, 이렇게 집중하게 되면 설사 중간에 쉬는 한이 있더라도 그 중간에 나머지를 오를 수 있는 또 다른 동기를 만들 수 있고 마침내는 3만 개의 계단을 모두 올라 정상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에드윈 로크가 만든 목표 설정 이론에 따르면 모든 목표는 개인에게 의도된 동기가 그 기초를 이루고 있고, 목표 설정 시 얼마나 구체적인가에 따라 도전할지 말지가 결정되며, 비록 도전하기로 결정하고 행동에 옮겼음에도 그 과정 중에 얼마의 노력이 깃들었느냐에 따라 돌아오는 결과가 매우 그리고 무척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의도했던 의도치 않았던 이런 이들의 특별한 노력들이 모여 그들만의 아우라를 만들고 또한 그들의 가치를 높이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하여 우리가 오늘도 나태해질 수 없는 이유일 것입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시작하는 지금 나만의 특별한 목표와 노력으로 가치를 높일 수 있다면 그런 하루는 우리가 그리도 꿈꿔왔던 성공한 삶의 첫날이 될 것임은 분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의 꿈은 매우 특별합니다. 마지막으로 송찬우님의 고래의 꿈의 일부를 소개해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먼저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어디에 계시든 성공에 한 걸음 더 다가서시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저는 내일 아침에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성공 영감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부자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래의 꿈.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한다. 고래는 사라져버렸어. 그런 커다란 꿈은 이미 존재하지도 않아. 하지만 나는 바다의 목로에 앉아 여전히 고래의 이야기를 한다. 해마들이 진주의 계곡을 발견했대.
농계 가족들이 새 펄집으로 이사를 한다더군. 누구나 그러하듯 내게도 오랜 꿈이 있다. 하얗게 물을 뿜어 올리는 화분 하나 등에 얹고 어린 고래로 돌아오는 꿈.